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어, 저녁 맛있게 드셨나요? 어, 또 저녁 방송 한번 달려볼까요? 지금쯤 뭐 퇴근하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음, 퇴근 잘 하시고 안전하게 집으로 잘 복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포근하네요. 보니까 어, 약간 좀 따뜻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십이월 달인데 아주 좋아요. 포근한 날씨. 음, 춥지 않고 너무 추워도 좀 그런데 또 너무 따뜻해도 문제야. 겨울에는 겨울다운 그런 맛이 있어야 하는데 어, 너무 춥지 않으면은 어, 내년 농사 짓는데 상당히 힘들다더라고요. 또 가뭄도, 가뭄 지면 안 되겠죠. 또 비도 좀 와주고 눈도 와줘야 하는데 <laughs> 날씨가 너무 포근해가지고 좀 당황스러울 때도 좀 있습니다. 하여튼 음, 날씨는 따뜻하다. 어, 우리의 그 주식시장도 좀 따뜻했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한겨울인 것 같아요. 한겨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삼성에 대한 그 좋은 소식은 아니에요. 음, 좋은 소식은 아닌데 그래도 한번 참고해 볼 필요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이제 티에스엠씨하고 어, 미국, 그 미국에서 세를 좀 과시하고 있어요. 삼성과 티에스엠씨는 미국에서 좀 뭔가 어, 자랑들도 하고 잘하고 있는데 어, 이 두 회사가 이제 텍사스하고 이제 애리조나죠. 여기, 여기에서 이제 파운드리 공장을 구축 중입니다. 음? 삼성은 텍사스, 어, 티에스엠씨는 애리조나 이쪽에서 지금 공장 짓고 있고, 이 파운드리 공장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기업과 이제 규합을 해요. 이 규합한 그 반도체 생태계를 어, 구축하고 있어요. 한편으로는 또 이 고객 수주전, 이 고객 수주에 전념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객이 없으면은 공장 의미 없잖아요. 물건을 만들었는데 팔아먹을 데가 없다. 어, 그것도 골 때리는 거죠. 어, 삼성은 티에스엠씨보다 일 년 빠른 내년 하반기에 어, 파운드리 공장을 가동할 계획입니다. 음? 삼성이 좀 빠릅니다. 일 년 빠른 내년 하반기. 여기에 테슬라랑 뭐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인 뭐 그로크, 그로크 등을 잠재 고객으로 확보할 거라는 그런 관측도 나왔습니다. 어, 티에스엠씨도 반격이 나서요. 애플, 뭐 엠코 테크놀로지 여기하고 음, 반도체 생태계 연합을 이제 구체화하는 거죠. 어, 이 같은 연합 체계는 음, 미국 테일러의 이제 파운드리 공장을 짓고 있는 이제 삼성전자한테 상당한 위협으로 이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상당한 위협으로 작용할 것 같다. 업계에 따르니까 세계 이 위 패키징 업체인데 그 엠코가요. 어, 지난달 삼십 일이죠. 미국 애리조나 티에스엠씨 공장 부근에서 이십억 달러예요. 음, 이십억 달러를 투자를 합니다. 투자를 해서 이제 패키징 공장을 이제 짓겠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패키징 공장을 짓겠다 발표를 했고, 이 패키징은 그 여러 칩을 연결하거나 이제 개별 칩을 높게 쌓는 등 이제 공정을 뜻합니다. 쌓는 거죠. 이걸 패키징. 어, 그래서 엠코 관계자도 그래요. 엠코의 관계자도 어, 인근의 그 티에스엠씨 애리조나 파운드리 공장에서 생산한 그런 애플 칩을 이제 받아가지고 그 새로 짓는 공장, 공장에서요, 이거 패키징 할 거라고 합니다. 패키징. 애플은 그 이 공장의 첫 번째이자 어, 가장 큰 고객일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워낙 티에스엠씨하고 애플은 아주 끈적끈적한 관계예요. 아주 끈끈한 끈적끈적한 관계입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뭐 고객이 되겠죠. 어, 티에스엠씨는 이십오 년까지 음, 애리조나 피닉스에다 사백억 달러 투자한다네. 오십이조 원, 사백억 달러. 어, 애플이 설계한 칩을 티에스엠씨가 이제 생산을 하고, 그 엠코가 그 칩을 패키징하는 겁니다. 어, 자기들끼리 이제 협업을 해가지고 나아가겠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어, 미국 애리조나 주에 이제 애플, 애플은 뭐예요? 애플은 이제 설계, 설계, 티에스엠씨는 파운드리, 그리고 엠코는 그 뭐냐, 패키징으로 가는데, 패키징. 어, 이런 어, 생태계를 구축한다는 의미입니다. 음, 티에스엠씨 파운드리 공장하고 어, 엠코의 패키징 공장이 들어설 애리조나주는 인텔과 에이에스엠엘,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등 반도체 업체들이 현재 모여 있는 곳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애리조나주가 은근히 핫하네요. 음, 핫합니다. 어, 티에스엠씨는 그 엠코와 손을 잡았죠. 음, 미국 파운드리 역량을 강화했다는 그런 평가가 나오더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업계 관계자도 파운드리 패키징을 동시에 하는 티에스엠씨가 엠코와 그 분업에 나서는 것이라고 하죠. 어, 티에스엠씨는 애리조나 파운드리 공장 인력 확보에만 어, 집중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는 겁니다. 어, 티에스엠씨하고 엠코의 동맹이 삼성에 타격을 줄 거라는 전망도 있어요. 어, 삼성은 그 백칠십억 달러를 들여가지고 어, 텍사스 테일러의 파운드리 공장을 이제 건설을 하는 겁니다. 어, 이 공장에서 이 공장은 그 내년 하반기부터 이제 칩을 양산할 거예요. 그리고 티에스엠씨 애리조나 공장하고 이제 치열한 이 파운드리 공, 그 수주전을 벌이고 있는 만큼 어, 티에스엠씨하고 엠코의 그런 동맹은 달가운 소식은 아니다. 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삼성은 티에스엠씨하고 엠코에 대응해서 이제 테일러 공장에 이제 패키징 설비를 어, 구축할지가 관심이야. 지금. 어, 이 회사는 작년 말 에이브이피, 에이브이피 첨단 패키징 팀을 신설한 데 이어서 어, 이 점 오 디 패키징 기술도 선보였는데, 어, 최근에는 메모리 공급부터 파운드리, 패키징까지 한꺼번에 제공하는 지디피라고 하는 지디피, 지디피 전략을 세운다. G, 지에이에이를 말하죠. 지에이에이, 지에이에이, 그리고 D, 그 디램, 그 P, 패키징. 그래서 지디피 전략이다. 어, 삼성이 테일러 공장이 지디피 전략의 전초 기지로 어, 티에스엠씨 엠코 동맹에 대응할지 관심을 끄는 겁니다. 어, 엠코의 투자는 삼성의 미국 설비 투자비 조달 전략에도 어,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음, 엠코는 미 정부의 반도체 지원법에 따라서 보조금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한 오백이십억 달러 정도 되는가. 하여튼 그 지금 보니까 그 부사장이 그래요. 최근 세미나에서 오백 개 업체가 어, 칩스법 보조금을 신청했다. 그 많은 회사들과 보조금을 나누는 만큼 어, 받을 수 있는 보조금은 크지 않을 것이다. 결국은 금액은 큰데 업체들이 많으니 결국 나눠먹기 아닙니까? 결국은 엠빵 해봐야 별로 얼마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뭐 티에스엠씨한테 한 방 먹었다는데 어, 별로 먹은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뭐 그런 것 같아. 응? 뭐 애리조나 동맹 해봐야 뭐, 뭐 그런 거고, 삼성은 다 하니까 저는 크게 걱정은 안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언론에서는 어, 삼성이 상당히 좀 힘들지 않겠냐 그렇게 보는 약간 뉘앙스 같아요. 음, 뉘앙스인데 저는 그렇게까지 뭐 크게 걱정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잘할 것 같습니다. 뭐 미국에서 뭐 난리 난다고 하더라도 삼성들은 그냥 꾸준하게 어, 지금까지, 지금까지 온 것처럼 하면 돼. 하면 됩니다. 충분히. 알겠죠? 어, 일단 여기까지 하겠어요. 하고 나중에 좀 저녁에 마지막 방송 때 뵙도록 합니다.